네, 안녕하십니까. 치주재단 에피소드 그 첫 번째 문을 열 저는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치주과의 조영단입니다. 치과에서 적절한 항생제 처치라고 하는 주제로 많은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오늘 강의는요, 치주재단의 서포트를 받고요. 본 내용은요, 치과 의사분들을 위한 내용이고요. 일반인들 중에서도 치과에 많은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재미있게 시청하셔도 좋습니다. 네, 오늘 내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치과 질환의 특징, 감염성 질환이죠. 이제 치과 질환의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구강미생물 아주 중요합니다. 요즘에 마이크로바이옴 연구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마이크로바이옴과 관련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항생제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고요. 치과 질환에서 항생제의 사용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치과 질환의 적절한 항생제 처방은 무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치과 진료 전에 예방적 항생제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 사용하나 아닌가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하실 때, 헷갈리실 때 있으시잖아요. 오늘 정리해 드릴 거고요. 이런 항생제 무조건 사용하시면 안 되죠. 항생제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작용에 대해서도 알아보고요. 그래서 항생제의 올바른 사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자연대 생명과학부 졸업을 하였고요. 서울대 치의학대학원을 입학을 하였는데요. 여기서 이제 DDS PhD라고 하는 복합 과정을 수료를 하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박사 학위를 치과 약리학 교실에서 박사학위를 받게 되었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약리에 대한 지식이 많이 쌓이게 되었습니다. 자, 서울대학교 치과병원 치주과에서 인턴 레지던트, 펠로우 진료 교수까지 진행을 했고요. 미시간 치과대학에서 연구원 및 외래 교수도 지냈고요. 지금은 치과병원 치주과에서 교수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딸이 이렇게 그려준 그림인데요. 이름은 엄마입니다. 직업은 치과의사 겸 과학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 딸이 봤을 때는 이제 일반 치과의사랑 좀 다르게 제가 약리학 교실에서 이제 연구도 하고 하다 보니까 과학자처럼 보였나 봐요. 제가 약리학의 지식이 조금 더 있다 보니까는 제가 갖고 있는 약리학 지식을 바탕으로 임상에 있어서 항생제를 어떻게 사용하는 게 올바르고 어떻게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치과 질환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알고 계시다시피 치과 질환은 감염성 질환이죠. 자, 입은 항상 열려져 있잖아요. 그죠? 모든 음식이 우리 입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입을 통해서 들어갈 때 음식만 들어가는 게 아니죠. 세균들 우리 입 안에 상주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에 있는 이런 구강 세균에 의해서요, 치주 질환이라는 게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한 잇몸을 가지신 분들을 보면은요, 이렇게 잇몸 색깔이 핑크 색깔이에요. 교과서에서도 이제 코랄 핑크라고 얘기를 하죠. 엑스레이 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아주 뼈가 짱짱하게 되어 있는 거를 아실 수 있죠. 자, 근데 이제 치주염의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구강 세균에서부터 시작이 되게 됩니다. 자, 이런 구강 세균은 치태, 치석 등등등 이 세균들이 상주할 수 있는 모든 곳에서부터요, 이러한 구강세균들이 증식을 하면서 이 세균들에서부터 나오는 독소로 인해서 우리 몸에 공격을 하게 되는 거고요. 공격을 하게 되면 우리 몸이 가만히 있을까요? 아니죠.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우리 몸도 대응을 해서 공격을 하게 됩니다. 자, 공격에 대해서 방어를 하는 디펜스 메커니즘이 작동을 하게 되는데, 이 미생물들한테 지게 되면은 우리 몸이 이제 점점 점점 깎여져 내려가는 거죠. 그중 하나가 치주염에 의해서 이렇게 면역 반응이 일어나면서 여러 가지 면역 물질들이 나오면서요, 안에 뼈를 구성을 하고 있는 세포들 중에서 조골세포, 파골세포 등등등 여러 세포들이 있는데, 뼈를 갉아먹게 되는 파골세포가 이렇게 우세하게 되면은 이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뼈가 흡수가 되면서 치아 주변에 뼈가 약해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잇몸에 염증으로 인해서 뼈가 녹아내리게 되는 거고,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치아가 줄줄줄 내려오는 정도로 치주염이 발전을 하게 됩니다. 결국 이 치아를 살리지 못하면은 치아를 빼고 뭐 임플란트로 가게 되는 거겠죠. 이 모든 시퀀스에 대해서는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치아 우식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아 우식증도 세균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요. 음식을 먹고 나서 양치를 제대로 하지 않게 되면은 이 세균들이 좋아하는 음식물들이 찌꺼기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세균이 치아 주변에 붙어있게 되는 거고, 세균에 의한 공격이 시작이 되는 거고요. 이 우식증으로 인해서 이 치아가 이렇게 파여지게 되는 거고, 결국에는 염증이 생겨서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우리 구강 감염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을 보게 되면은 예전에 치과대학 다니실 때 미생물학 시간에 배웠던 게 아마 생각이 나실 거예요. 구강 감염의 특징은 기회 감염입니다. 원래 입안에 있던 세균이 일으키는 거라는 겁니다. 자, 갑자기 세균이 생긴 게 아니고요. 우리 입안에 함께 살고 있다가 세균들이 틈을 봐서 우리 몸을 공격을 한다라는 거죠. 자, 일반적으로는 불가능한 기회를 이용을 합니다. 자, 우리 몸이 정상적일 때는 괜찮아요. 면역이 떨어지거나 면역 결핍 질환을 앓고 계신다거나 어떤 다른 문제로 인해서 면역 억제제를 복용을 하신다거나, 즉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 세균들이 이때다 싶어서 우리 몸을 공격하게 되는 거죠. 자, 주로 단일 세균이 아니죠. 여러 세균에 의한 감염입니다. 그만큼 우리 입안에 있는 세균들은 하나의 세균이 아니라 여러 세균들이 다 공존해서 살고 있는 거죠. 자, 이 중에서도 주로 호기성, 혐기성, 그람 양성 구균 및 혐기성, 그람 음성 간균이 되겠습니다. 예전에 배웠던 지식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요. 그람 네거티브, 그람 음성, 그람 포지티브, 그람 양성 이런 말들이 있죠. 그람 염색법에 의해서 나누는 건데요. 염색이 되는 거는 그람 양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염색이 잘 되지 않는 거는 그람 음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거는 세균 이 벽의 세포막 부분에 있는 peptidoglycan의 두께에 의해서 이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이 부분이 두꺼운 경우에 있어서는 염색이 이 부분에 되기 때문에 그람 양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구균, 간균, 나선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모양을 보고 결정이 되는 거고요. 구균이라고 하는 거는 구, 동그란 모양이죠. 그죠? 우리가 보통 cocci라고 얘기를 하는 세균 모양 자체가 동그란 모양입니다. 간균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조금 더 막대기처럼 생긴 거예요. 우리가 보통 bacilli라고 얘기를 하죠. 나선균, 말 그대로 나선균이고요. 이렇게 꼬불꼬불꼬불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통 spirochete라고 얘기를 하는데 구균에서부터 간균, 나선균 쪽으로 점점점 갈수록 좀 더 혹독한 아이가 됩니다. 즉 좀 더 파고들 수 있는 그런 모양일수록 독한 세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입안에는요, 세균이 아주 많이 살고 있죠. 나쁜 세균, 착한 세균 이렇게 나누더라고요. 자, 나쁜 세균이라고 하면 우리 몸을 공격을 할 수 있는 세균일 거고요. 우리 몸을 무조건 세균들이 다 공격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공존을 하는 세균들이 있죠. 그 세균들을 이제 착한 세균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충치 원인균이 되는 mutans, 잇몸 질환, 치주 질환의 원인이 된다라고 하는 Denticola gingivalis, 이런 세균들이 대표적인 구강 질환을 일으키는 구강 세균이 되겠고요. 이와는 반대로 착한 세균, 우리 몸에서 우리 몸을 도와주는 세균 중에 salivarius 또는 lactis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그다음 프로폴리스라고 하는 거, 요즘에 많이들 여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보조 식품, 기구들 이런 거 많이들 사용하시잖아요. 그죠? 자, 꿀벌이 생산하는 천연 항균 항염 물질이라고 해서 이거는 염증을 줄여줄 수 있는 그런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구강세균이 전신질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죠? 자, 구강세균으로 인해서 결론적으로는 다른 전신질환이 일으킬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고요. 구강질환, 그러면 구강세균이 일으키는 질환 어떤 거? 우식증뿐만 아니라 우식증에 의한 치수염, 잇몸, 치주질환 이런 것들로 인해서 우리 몸에서 발생을 한 염증이 우리 몸 전체를 혈관을 타고 돌아다니다가 어디에 정착하느냐에 따라서 다른 전신질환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즘에 많이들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치매, 그리고 심혈관계 질환, 호흡기 감염, 그 다음에 여러 당뇨병, 뭐 염증성 장질환 이런 것들에 대한 여러 가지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입 안을 깨끗하게 하고 구강 질환이 생기지 않도록 예방을 하는 것이 전신 질환을 예방을 하는 것이다 라는 이러한 연구들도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저도 거기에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면은 우리가 좀 더 명확하게 뭔가 딱 와닿는 게 있죠. 구강 세균이 입 안에서부터 염증 문제를 일으키게 되면은 잇몸이 분홍색을 띠고 있는 이유, 자, 혈관이 많이 밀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우리가 거울을 이렇게 들여다보게 되면은 이 혈관이 보이게 되고요. 평소에는 이 염증이 이완이 되지 않으면은 괜찮아요. 염증에 이완이 되게 되면은 잇몸이 아주 느슨해지죠. 이 느슨한 틈을 타고 이 세균들이 혈관을 타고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세균들이 처음에 심장으로 들어가겠죠? 그럼 심장에서는 우리 몸 전체로 혈관을 쫙 내뿜어 주겠죠. 온몸 전체를 타고 다닐 수 있다 생각만 해도 이제 구강 세균이 전신 질환에 영향을 당연히 미칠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